자, 2024학년도 6월 평가원 29번 문항입니다. 29번. 두 장의 검은색 카드가 딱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1부터 8까지의 숫자가 적힌 흰색 카드를 갖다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나열을 하겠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맞죠? 그렇죠? 근데 흰색 카드가 적힌 거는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쭉 그냥 배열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순서를 섞지 말아라. 이런 얘기인 거고, 순서는 이미 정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검은색 카드와 흰색 카드 사이에는 두 장이 이상이 있어야 된다. 아, 그러니까 검은색 카드를 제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얘가 블랙이에요. 그 다음에 흰색은 동그라미로 하죠. 이게 두 개는 꼭 돼야 돼. 이런 얘기. 물론 세 개도 될 수 있고 네 개도 될 수 있고 이제 다섯 개가 될 수 있고 뭐 이런 얘기인 거고요. 근데 이제 이 검은색과 검은색 사이에는 3의 배수가 적힌 건 꼭 하나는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얘기였어요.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얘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그냥 세시면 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얘가 3이야. 들어갔잖아요. 근데 우리 두 장 들어가는 걸 세팅으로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순서대로, 흰색은 순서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4가 들어가. 근데 3이 꼭 여기 있을 필요 있나? 3이 여기 있어도 되잖아. 그럼 여기 왼쪽에는 2가 되면 되고 나머지 1은 요 검은색보다 왼쪽에 있으면 되고 4, 5, 6, 7, 8은 여기 뒤에 아예 붙으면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상황은 검은색과 검은색 사이에 딱 두 장의 흰색 카드를 넣는 거를 기준으로 지금 세고 있는 거예요. 근데 3의 배수라고 하는 거는 3만 있는 건 아니죠. 그럼 6도 있잖아요. 그럼 6, 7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6이고 여기가 5. 요렇게 돼도 괜찮겠습니다. 이해가시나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이게 이제 기본 세팅을 좀 크게 했고 조금 이제 조그맣게 좀 해볼게요. 그럼 요렇게 해서 여기에는 이제 3개의 카드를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4개의 카드를 넣기, 5개의 카드를 넣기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나는. 그치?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 3, 4, 5 괜찮나요? 근데 3이 꼭 맨 앞에 있을 이유 있나? 가운데 있어도 되잖아. 그럼 2, 3, 4 이것도 괜찮지. 되는 거야? 그럼 3이 맨 마지막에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1, 2, 3 어떠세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 검은색보다 왼쪽에다 없지. 뭐 어때? 그 다음에 6, 7, 8 괜찮죠? 그 다음에 5, 6, 7 4, 5, 6. 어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4개가 된 거고 여기는 이제 6개가 된 거고 된 겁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세 번째는 검은색과 검은색 사이에 흰색을 4개 깔지 뭐.
됩니까? 그럼 3, 4, 5, 6 어떠세요? 괜찮죠? 3이 여기 있으면 되잖아. 2, 3, 4, 5. 3이 여기 있으면 되지. 1, 2, 3, 4. 근데 3이 맨 마지막에 있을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조심해서 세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6이 여기에 있으면 6, 7, 8, 9인데 안 되네? 왜? 9는 없잖아. 8까지 있으니까. 그럼 5, 6, 7, 8이 최선이구나. 그러니까 이 순서가 일관성이 있게 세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경우의 수를 셀 때는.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4, 5, 6, 7. 그 다음에는 3, 4, 5, 6인데 여기 이미 있는데? 그럼 3, 4, 5, 6 또 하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또 몇 개 있는 거야? 5개가 있겠습니다. 되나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제 네 번째요. 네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검은색과 검은색 사이에 뭐 흰색이 5개가 있는 경우. 그러면 3, 4, 5, 6, 7. 오, 괜찮은데. 돼요? 2, 3, 4, 5, 6. 1, 2, 3, 4, 5. 끝났네? 이해갔습니까? 그럼 6, 7, 8, 9, 10 안 되고, 그러면은 6, 7, 8, 9 안 되니까 6이 여기 있는 거부터 되겠네. 4, 5, 6, 7, 8. 됩니까? 그 다음에 3, 4, 5, 6, 7 여기 있잖아. 이해갔어요? 이래가죠. 그러면은 6이 여기에 아예 있는 거는 더 이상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안 되는 거겠죠, 이제? 이제 이해갔어요? 무슨 말인지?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또 몇 개가 있는 거예요? 4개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 당연히 이제 몇 개가 있겠습니까? 6개가 있겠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해갑니까? 그죠? 3부터 시작하면은 당연히 8까지 꽉 채우면 되겠네요. 돼요? 그럼 3이 여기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2, 3, 4, 5, 6, 7까지 가능한 거고 1, 2, 3, 4, 5, 6 가능합니다. 된 겁니까? 그 다음에 6이 이제 들어가는 거는 여기서부터니까 안 되겠네요. 무슨 말인지 가시죠? 그러니까 얘가 몇 개 있어? 3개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거의 다 왔습니다. 검은색이 있고 검은색이 있고 흰색이 이제 몇 개? 7개지? 7개. <laughs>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2, 3, 4, 5, 6, 7? 이렇게. 된 겁니까? 그 다음에 1, 2, 3, 4, 5, 6, 7. 끝났는데? 이해갔어요? 됐죠? 마지막입니다. 라스트는 뭐가 있어요? 검은색, 검은색 사이에 8개가 다 들어가는 경우. 그래서 이거는 이제 1개가 되는 거고 여기는 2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10개, 21, 25개. 그래서 답은 20번. 이렇게 하시면 괜찮겠습니다. 이해가시죠? 무슨 말 하는 건지? 괜찮습니까? 이해 잘 갔죠?